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5월 13일 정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상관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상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모친과 학문과 문서와 유산을 의미하는 정인이 상관을 극함으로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리를 얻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하고 딸 출산 시 양육이나 교육에서 모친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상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볼 수 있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고 딸 출산 후 재산이 증가하고 똑똑한 딸을 두어 행복한 운입니다. 길운으로 천살운에 해당하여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정인 천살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나 인덕과 지위가 높으며 정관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정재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심호의 덕이 있는 운이며 잿살과 천살이 만남으로 외교 및 사교 능력이 뛰어나나 음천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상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고 재성이나 인성을 좋아하고 관성을 꺼리는 운입니다. 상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법질서와 공직이나 명예와 예의와 도덕을 잘 상징하는 정관을 상관이 극함으로 실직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할 수 있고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딸이 법을 위반하고 관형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볼 수 있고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천살운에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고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될 수 있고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살운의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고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천살 대운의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천살운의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상관 천살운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